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허블 법칙과 우주론을 배워볼 겁니다. 특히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오늘은 좀 자세하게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수행평가에서도 나왔던 파트이니까 음, 좀 빨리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블 법칙과 우주 팽창에서 후퇴 속도를 구하면 아, 스펙트럼의 어, 방출 그 뭐야 편의량을 구하면 어, 후퇴 속도를 알 수 있더라. 그래서 적색 편의량이 큰 은하일수록 후퇴 속도가 빠르다라는 걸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허블 법칙과 우주 팽창에 대해서는 이제 허블 법칙에 따라서 아, 후퇴 속도랑 거리랑 비례하더라라는 걸 알아냈고, 그래서 얘를 허블 상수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이제 허블 법칙이라 했고, 그다음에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빠르게 멀어지는 현상은 우주가 팽창한다는 거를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허블 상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허블 상수는 일 메가파섹당 우주가 팽창하는 속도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즉 허블 상수가 만약에 칠십이라고 하면 어, 일 메가파섹당 우주가 팽창하는 속도가 칠십 킬로미터 per sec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주가 얼마나 빠르게 팽창하는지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래서 허블의 상수, 허블 상수는 관측값 정확도에 따라 달라지는데 최근 약 육십팔 킬로미터 per sec per 메가파섹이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우주의 나이를 허블 상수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어떤 과거에 어느 시점 한 점에 모여있던 은하가 지금 현재 속력으로 현재까지 멀어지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어, 우리가 어, 시간을 구하면 되죠. 어떤 시간이냐면 시간은 어떻게 구해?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속력분의 거리로 구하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로 구합니다. 그러면 이 속력분의 거리를 구하는데 속력은 V고 거리는 R이에요. 그럼 여기서 뭘 할 수가 있냐면 음, 후퇴 속도는 허블 상수 곱하기 거기까지의 거리였잖아. 그러니까 아, 여기서 나오죠. V분의 R은 얼마야? 얘를 여기로 옮기고 얘를 여기로 옮기면 V분의 R은 H분의 일, 즉 허블 상수의 역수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치? 그러면 얘는 이제 허블 상수의 역수가 바로 우주의 나이, 우주의 시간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허블 상수를 제가 칠십 킬로미터 per sec per 메가파섹으로 한번 놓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 칠십 킬로미터에다가 뭐 메가파섹 있고 그 다음에 second가 있겠죠. 근데 이만큼인데 얘를 이제 우리가 년으로 계산을 해줘야 되잖아. 우주의 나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칠십 킬로미터는 밑에 쓰고 자, 어, 일 메가파섹은 얼마냐면 십의 육승 파섹입니다. 근데 일 파섹은 삼 점 이육 광년이기 때문에 삼 점 이육 곱하기 십의 육승 광년이에요. 광년이라는 건 빛의 속도로 일 년 동안 간 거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 광년이라는 건 빛의 속도로 간 만큼이잖아. 그러니까 빛의 속도로 아이고, 빛의 속도로 일 년 동안 간 거리에 일 년 동안 간 거리를 말해요. 이걸 말하는 거니까 얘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어, 메가파섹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삼 점 이육, 삼 점 이육 곱하기 십의 육승 광년이 될 거고 이제 광년 단위를 킬로미터로 좀 바꿔주면 좋으니까 삼 점 이육 곱하기 십의 육승에다가 요 광년 요, 요거를 여기다 넣어줘요. 그래서 삼 곱하기 십의 오승 킬로미터 per sec에다가 year 이렇게 되고 칠십 킬로미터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계속 S 빼먹었지. 그러니까 초 빼먹었죠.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면 얘, 얘 날라가고 얘, 얘 이렇게 날라가서 year만 남게 되는데 그럼 쟤를 계산을 해보면은 어, 삼 점 이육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야? 구 점 칠팔 곱하기 십의 십일 승 되고요. 그 다음에 칠십 년이 되죠. 그럼 얘를 다시 계산을 하면은 일 이렇게 까이니까 십의 열 제곱, 그 다음에 칠을 구 점 칠팔로 나누면 약 일 점 삼구 곱하기 십의 십 승 year 이렇게 됩니다. 그, 즉 백삼십구억 년 정도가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우주의 나이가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식을 구하는 어, 요, 요 식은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요거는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요거는 좀 기억을 해주세요. 우주의 나이는 허블의 역수로 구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구한 값이 바로 얼마다? 백삼십팔억 년이더라. 요거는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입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후퇴 속도가 빛의 속도일 때가 가장 빨리 후퇴하는 거란 말이죠. 빛의 속도보다 더 빨리 후퇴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빛의 속도보다 가장 빨리 후퇴하는 그 지점이 바로 음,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속도로 멀어지는 은하까지의 거리니까 빛의 속도로 멀어지면 후퇴 속도가 빛의 속도라는 거고, 빛의 속도는 허블 상수 곱하기 R이 되겠지. 왜냐면 후퇴 속도는 허블 상수 곱하기 R이니까. 음. 그래서 빛의 속도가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 여기에다가 이제 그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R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R은 어, 허블의 역수에다가 빛의 속도 구한 거지. 곱한 거지. 그러니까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얼마냐면 크기는 백삼, 이, 이, 뭐야. 허블의 역수. 얘가 바로 우주의 나이죠. 백삼십팔억 년인데 빛의 속도가 있으니까 얘는 백삼십팔억 광년이 됩니다. 음, 요렇게 돼요. 그래서 아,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어, 후퇴 속도를 빛의 속도로 놨을 때의 거리이고 그거를 계산을 해보면 백삼십팔억 광년이 되더라. 그래서 얘는 광년이고 얘는 연이라는 것. 좀 계속 욕 같은데 아무튼 그건 아니고요. 어. 그래서 광년은 거리를 나타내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허블 상수로 이렇게 두 가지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결과 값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쪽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오십구 쪽입니다. 자, 그 다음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음, 이 우주는 말이죠. 엄청 가장 큰 스케일 중에서 등방성과 균질성을 가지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 빅뱅 우주론에 따르면 우주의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작고 뜨거운 한 점에 모여 있다가 대폭발이 일어난 후 팽창하면서 냉각되어 현재 같은 우주가 생성되었다는 이론이고요. 그래서 이 빅뱅 우주론은 우주의 물질이 굉장히 균일하게 분포돼 있고 그다음에 등방적으로 분포하고 있다는 음, 우주론의 원리와 중력의 원리를 설명하는 아인슈타인 일반 상대성 이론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는 어, 등방성과 규질, 균질성을 가진 가장 largest scale이라고 하, 합니다. 균질하고 등방적이라는 거는 이제 균질하게 물질들이 분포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어, 대칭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역, 음, 균질하고 그 다음에 모든 면에서 다 이렇게 등방적이다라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을 가지고 좀 어, 의견 차가 있었었어요. 어, 우리 이건 통합과학에서 한번 배웠으니까. 자, 이제 허블 법칙에 의해서, 허블에 의해서 우주는 팽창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주가 팽창한다는 걸 알게 된 음, 가모프와 호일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모프 같은 경우에는 우주가 팽창하는데 물질들은 이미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공간이 팽창만 한다. 그래서 점점 밀도는 감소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우리 교실에 어, 여러분들은 수는 가만히 있는데 아무것 어, 여러분들 물질들은 가만히 있는데 그냥 공간 자체만, 그러니까 어, 교실 자체만 북 하고 두 배로 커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주 팽창 여부는 당연히 팽창하는 거고요. 그럼 우주 질량은 당연히 물질들의 질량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우주 질량은 일정하겠죠. 어, 그 다음에 우주 밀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질량, 우주 밀도는 어떻게 구해요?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어, 부피는 커지고 질량은 일정하니까 당연히 밀도는 감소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우주의 온도도 감소하게 됩니다. 점차 감소하겠죠. 팽창하니까. 그래서 이 특징은 온도와 밀도가 매우 높은 한 점에서 빵 터지면서 점차 팽창했다라는 걸 가모프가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호일이 이걸 받아치면서 야, 어떻게 이렇게 빅뱅으로 만들어지겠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다 라고 해서 이 빅뱅 우주론이라는 이름까지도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호일은 이제 정상 우주론이라는 거를 어, 이야기를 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팽창은 하는데 그 팽창하는 만큼에 따라서 물질들이 점차 점차 생성되더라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얘는 우리 교실에 교실이 두 배로 커지면 전학생들도 두 배씩 오는 걸 말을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주는 팽창하는데 우주 질량은 증가하겠지. 전학생들 더 오니까 당연히 그만큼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이 밀도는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부피는 팽창하고 질량도 증가하니까. 그래서 밀도는 일정하게 유지되고 그 다음에 우주의 온도도 일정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밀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하므로 우주가 팽창하면서 생겨난 빈 공간에 새로운 물질들이 새로 계속 생성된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바로 호일이고 정상 우주론을 어, 주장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가모프는 결론적으로는 빅뱅 우주론의 증명을 하지 못하고 죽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가모프 이후에 후계자들이 빅뱅 우주론의 근거 두 가지를 제시하면서 빅뱅 우주론이 최근에는 어, 맞는 이론으로 이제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상 우주론까지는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이 뭐가 달랐는지, 그래서 현재 우주론은 어떤 우주론인지, 빅뱅 우주론이에요. 그래서 빅뱅 우주론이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빅뱅 우주론의 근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빅뱅 우주론은 과거에 우주의 크기는 매우 작고 뜨거웠다는 사실을 암시하기 때문에 음, 우주가 팽창한다는 거는 빅뱅 우주론 가정하고 잘 들어맞습니다. 그냥 우주가 굉장히 작고 뜨거웠어야지 이게 뭔가 어, 팽창을 하는데 팽창을 하면서 계속 온도가 일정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근거 두 가지입니다. 자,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예요. 그래서 빅뱅 직후 삼 분까지 빅뱅 우주론으로 계산해보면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는 칠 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양성자가 이제 주황색이고, 어, 그 다음에 중성자가 이제 초록색이죠. 그래서 음, 사람들이 계산을 해본 거야. 그랬더니 양성자하고 중성자 개수비가 칠 대 일만큼이 나타났대요. 그래서 칠 대 일만큼. 그래, 그러면 이 양성자 하나는, 양성자 하나는 바로 수소, 수소 하나를 나타내죠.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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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 원자핵 하나, 하나를 나타냅니다. 그래, 그러면 수소 원자핵이 지금 열두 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양성자하고 두 개의 중성자가 합쳐지면서, 부웅 합쳐지면서 얘가 한 개의 헬륨 원자핵이 되죠. 그러면 원자핵으로만 생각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그럼 수소 원자핵 열두 개에다가 헬륨 원자핵 하나가 되지. 그러면은, 어, 수소 원자핵 대 헬륨 원자핵은, 헬륨 원자핵은 십이 대 일이 됩니다. 그치? 그런데 수소 원자핵의 질량은 일이에요. 일로 두면 헬륨 원자핵의 질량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사예요. 중성자와 양성자 질량이 같다고 가정을 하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 수소 원자핵의 질량비, 질량 대, 어, 질량 대 헬륨 원자핵의 질량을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십이 대 곱하기 일 대 헬륨은 한 개인데 질량이 사니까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십이 대 사가 되고요. 이게 바로 삼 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아, 수소 원자핵 질량 대 헬륨 원자핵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라는 걸 뭘 했냐면 계산했어. 계산. 저스트 계산을 한 거야. 계산을 했는데 관측을 해봤죠. 계산을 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관측을 해봤어. 어떻게 관측을 했냐면 이제 스펙트럼 가지고 관측을 했죠. 이제 스펙트럼 분석 결과 이 우주는 정말로 수소와 헬륨 비율이 삼 대 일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빅뱅 우주론으로 계산을 한 값하고 우리가 관측하는 값이 같으니 아, 이거는 그럼 맞는 이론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처음에는 이제 계산을 했고 빅뱅 우주론 가정하고 계산을 했어. 근데 관측을 했어. 근데 같아. 그러면 아, 오, 얘네가 일치하는 걸 봐서는 아, 그럼 이게 맞나 보다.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이게 첫 번째 증거였고요. 다음 두 번째 증거는 바로 우주 배경 복사입니다. 그래서 우주 배경 복사 같은 경우에는 음, 얘는 빅뱅 우주론에 따르면 빅뱅 우주론에 따르면 우주 초기에는 원자 핵하고 전자가 결합하지 않은 상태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즉 이제 대폭발이 일어나고 나서 전자, 양성자, 중성자, 광자 이런 애들이 이렇게 아주 음, 결합되지 않게 뿌옇게 뭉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광자가 양성자, 중성자, 전자 사이를 뚫고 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교실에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교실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으면 제가 교탁에서 사물함까지 가는데 굉장히 힘들게 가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돌아다니고 교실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으면 어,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서 굉장히 사물함까지 가기가 힘들겠죠. 근데 그 상태가 바로 요만큼까지의 상태라고 한다면 이제 딱 삼십팔만 년, 그러니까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 딱 지났을 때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이때 여러분들이 갑자기 어, 초등학교 때 뭐 해봤나? 뭐 여러분들 뭐, 뭐 세 명 이러면 세 명씩만 이렇게 뭉치고 나머지 친구들 탈락하고 막 다섯 명 막 춤추고 놀다가 다섯 명 하면 다섯 명 이렇게 묶이고 <clears throat> 나머지 이렇게 뭐 친구 못 묶은 친구들은 이렇게 탈락하고 요런 게임들을 좀 해본 적 기억이 나나요? 응.
그랬을 때 어, 다섯 명 이렇게 해서 묶은 거야. 제가 여러분들 묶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껴안고 있겠지. 그럼 제가 그 사이로 쉽게 사물함까지 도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구잡이로 돌아다닐 때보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 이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 딱 됐을 때 얘네들이 어, 양성자, 중성자, 전자들이 합쳐져요. 뭉쳐. 야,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해서 합쳐집니다. 합쳐지니까 여기서 지나간 광자들이 이제 이 사이를 무웅 하고 통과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전, 삼십팔만 년 전까지를 우리가 불투명한 우주, 그래서 우리는 관측이 불가한 불투명한 우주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음, 우리가 볼 수 있는 우주, 즉 볼 수 있다는 건 뭐냐면 광자가 우리 눈에 들어온다는 거고, 불투명 우주는 광자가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광자가 우리 눈에 들어오는 요 약 빅뱅 후 삼십팔만 년 후부터를 우리가 투명한 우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에 따르면 이 빅뱅 우주론에 따라, 따른 이 우주의 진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의 태초의 빛, 즉 삼십팔만 년에서 오는 이 태초의 빛, 이 빛이 지금 현재 관측이 돼야 된다는 거고, 이 빛이 우리 현재 지금 관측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때 온도는 삼천 켈빈이에요. 삼천 켈빈에서 지금 현재까지 오려면 파장이 굉장히 늘어져야 됩니다. 파장이. 그래서 파장이 굉장히 늘어지니까 파장이 점점 길어진다는 뜻이에요. 늘어진다는 건. 파장이 점점 길어지면서 온도가 낮아지겠지. 그래서 온도가 낮아지면서 우 하면서 왔더니 얼마여야 되냐면 이 점 칠 켈빈으로 파장이 관측이 돼야 된다는 거지. 이 태초에 생성된 이 빛이 우리 지금 현재에 오려면 이 점 칠 켈빈의 어, 복사로 우리 눈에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 복사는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 우주 모든 곳에서 균일하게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곳에서 이 우주 배경 복사가 일어난 거기 때문에. 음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빅뱅 우주론에 따르면 우주 초기에 매우 뜨거운 상태였기 때문에 원자핵과 전자 결합하지 않는 상태로 뒤섞여 있어 빛이 자유롭게 진행할 수 없었다. 즉 광자가 자유롭게 진행할 수 없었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빅뱅 후에 약 삼십팔만 년이 지났을 때는 우주가 충분히 식어서 이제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해서 중성 원자를 만들어지며 투명해졌다. 이때 복사와 물질이 분리되기 시작했고 복사가 우주를 자유롭게 진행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 복사, 이 광자, 이 복사가 우주 온도 삼천 켈빈일 때 물질에서 빠져나온 거니까 이 팽창하는 동안 점점 파장은 길어졌겠죠? 음, 팽창하는 동안 파장이 길어지고 온도는 낮아지면서 이제 이 점 칠 켈빈 복사로 모든 곳에서 균일하게 나타내야 된다라는 걸 이제 가모프는 주장을 했고, 그치만 이 파장을 찾을 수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난 어느 날 펜지어스와 윌슨이라는 사람이 어, 이 우주 배경 복사를 찾아내게 됩니다. 우연치 않게 찾아내게 되는데 전파망원경을 하나 구입을 했고, 그래서 걔를 이제 음, 관측을 걔로 관측을 하려다가 계속 이상한 잡음, 시그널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잡음은 뭐지? 그래서 아, 비둘기 똥 때문인가? 이래서 비둘기 똥을 막 치우고 어, 전파망원경을 깨끗이 닦아보고 했는데도 마찬가지로 계속 그런 잡음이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포기를 하고 옆방에 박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어, 혹시 우주 배경 복사가 아닐까? 어, 라고 해서 이제 어떻게? 그럼 빨리 논문을 써야지. 그래서 재빠르게 논문을 써서 우주 배경 복사를 찾아낸 사람들로 어, 길이 길이 기억되고 있습니다. 무튼 그래서 음, 가모프 이후의 후손이 <clears throat> 이제 우주 배경 복사를 찾았다라고 어, 그래서 우주 배경 복사가 어쨌든 빅뱅 우주론의 하나의 증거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정상 우주론 같이 물질들이 계속 계속 생성된다면 당연히 이렇게 어느 시점에 딱 광자가 탈출할 수 있는 이런 시점이 없을 거고요. 그렇다는 거는 빅뱅 우주론이 맞다라는 걸 반증하는 이유가 됩니다. 자, 그래서 육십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육십오, 육십 쪽 보면은 음, 우주배경 복사를 관측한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펜지어스 윌슨에서 윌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을 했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제 펜지어스와 윌슨이 지상에서 관측을 했고요. 그다음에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코비 망원경으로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관측했을 때만 해도 우주 어, 가운데 빨간색 선이 보이죠. 얘는 바로 온도가 좀 어, 높은 지점을 이야기를 하고 파란 부분은 이제 온도가 낮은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뭔가 좀 균질하진 않은 하여튼 이렇게 관측이 됐고요. 그다음에 더블유맨 망원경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이게 세분화돼서 점점점점으로 좀 더 세분화돼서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더 정밀하게 관측을 된 거 볼 수 있고요. 그다음 플랭크 우주 망원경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천십삼 년에 관측한 건데 얘를 보니까 이제 우주가 좀 더 균일한 온도 분포를 어, 갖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고 알고 알게 됐겠 알게 됐습니다. 음, 좀 더 균일해졌죠. 여기는 가운데가 빨갛다면 이제 관측을 해보니까 굉장히 균질한 온도 분포를 갖고 있더라.
그래서 그러면 좀 더 좀 더 좀 더 빨간 데는 밀도가 좀 더 크다는 곳이고 바로 그곳에서 은하와 별이, 별이 탄생했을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균질한 듯 하지만 뭔가 균질하진 않고 그다음에 뭔가 이렇게 어, 대칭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하여튼 누가 이렇게 만들어도 이렇게 못 만들 것 같은 이런 우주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주 배경 복사는 더 다양한 우주 망원경으로 더 정밀하게 관측이 되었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구월에도 구월 모의고사 때 이제 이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한 것이 이제 문제도 나오게 되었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빅뱅 우주론에 좀 문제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점을 좀 살펴보고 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했는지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